천사는 영화 속에서 단골로 등장하는 존재이다. 브래드 실버링 감독의 시티 오브 엔젤. 그녀는 천사와 사랑에 빠질 때까지 그들의 존재를 믿지 않았다는 설정으로 극을 풀어나가고 있다. 돌보던 환자가 사망하자 실의에 빠진 심장 전문 의사 매기 맥라이언. 절망과 눈물, 슬픔의 힘겨움으로 지쳐있을 무렵 검은 옷을 즐겨 입는 세스 니콜라스 케이지가 다가와 위로하고 격려한다. 따스한 눈매를 갖고 있는 세스는 인간이 아닌 천사. 세스는 자신의 존재가 매기의 눈에는 보인다는 사실을 알고 그녀에게 깊이 빠진다. 천사와 인간 사이에 넘을 수 없는 장벽이 있지만 세스는 인간이 되어 매기를 만나기 위해 지상으로 추락을 결심한다. 인간이 된 세스. 매기와 행복을 나누지만 그것도 잠시. 매기가 교통사고로 사망하는 불운을 당하게 된다. 이어 의사를 사랑해 인간이 된 천사의 러브 스토리는 빔 벤더스의 베를린, 천사의 시의 할리우드 각색 버전이다. 잉글리시 페이션트로 아카데미 작곡상을 수상한 가브리엘 야레가 음악을 맡았다. 주제곡으로 쓰인 사라 맥라클란이 불러주는 엔젤 등이 국내에서도 많은 인기를 얻었다. 히브리어로 천사는 전달자를 뜻하는 말라킴으로 불리고 있다. 백성을 호위하는 대군 안내자 겸 보호자 역할을 하고 있는 존재로 인식되고 있다. 성서에는 다양한 천사가 등장하고 있다. 지 천사는 추방된 아담과 이브가 생명의 나무 근처에 오지 못하도록 감시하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히브리어로 불타는 존재라는 뜻을 갖고 있는 세라핌은 지천사라는 애칭을 갖고 있다. 여섯 개의 날개 중 얼굴과 발을 각 이씩이 가리고 나머지 두 개는 날기 위한 용도로 쓰인다. 세라핌은 불타는 석탄을 집어들고 예언자 이사야의 입술에 대어 그를 정화시키는 역할을 한다. 성 암브로시우스는 처음으로 천사 구등급의 서열을 언급한 주인공이다. 그의 분류에 의해 천사, 대천사, 권천사, 능천사, 역천사, 주천사, 좌천사, 케루빔, 세라핌 등으로 구분된다. 구 등급 중 신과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상위 삼 대 천사가 세라핌, 케루빔, 좌천사이다. 능천사, 역천사, 주천사는 신과 인간의 중간쯤에 위치한 존재들이다. 천사, 대천사, 권천사는 하급 삼 대 천사로 신의 사자 역할을 수행한다. 토마스 아퀴나스는 저서 신학대전을 통해 시의 영광을 위해 창조된 천사들은 필요할 때 사람들과 가까워지기 위해 육체적 존재로 변장할 수 있는 순수한 영혼이라고 풀이했다.
아퀴나스는 천사의 직분을 구분해 놓았다. 그는 세라핌은 사랑, 케루빔은 지식, 좌천사는 후원, 주천사는 지도력, 역천사는 명령의 집행, 능천사는 판단, 권천사는 민족의 수호, 대천사는 지도자, 보호, 천사는 다른 사람들을 수호하는 역할을 맡고 있다고 정해 내렸다. 계시록 십이 사절에 의하면 천사들의 일, 삼은 한때 지천사를 지휘했지만 자신의 오만함에 희생된 사탄 루시퍼를 따라 지옥으로 떨어졌다고 기술하고 있다. 이슬람교에서는 사 대 대천사로 계시의 전달자인 지브릴 가브리엘을 비롯해 전사, 미카일 미카엘, 죽음의 천사 이즈라일 이즈라펠 등을 꼽고 있다. 아퀴나스의 언급은 이후 많은 문학가들에게 영향을 끼쳤다. 작가 단테는 신곡 중 천국편을 통해 천사들의 삼 단 구계급설과 구천설을 언급하고 있다.